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조소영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cpc, 객단가, ROAS의 상호관계에 대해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cpc, 객단가, ROAS 세 가지 용어는 보통 대부분 아실 것 같지만 용어에 대한 기본 개념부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CPC는 광고 한 번 클릭당 지출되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객단가는 한 번 구매 시에 고객이 지출하는 평균적인 금액을 의미하고요. ROAS는 광고비 대비 매출 비율, 즉 광고비 나누기 매출 퍼센테이지를 의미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지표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또 광고 성과를 분석하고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CPC와 ROAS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보통 광고를 집행하실 때 CPC의 중요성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상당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CPC가 정말 중요한 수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CPC가 높으면 같은 예산으로 확보할 수 있는 클릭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즉, 전환율이 유지되더라도 매출 증가 속도가 둔화됩니다. 반대로 CPC가 낮으면 같은 예산으로 더 많은 클릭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전환율이 받쳐준다면 ROAS 또한 개선이 됩니다. 하지만 CPC가 낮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너무 낮은 CPC로만 지속적으로 운영하면 품질이 낮은 유입이 많아져서 전환율이 하락될 위험 또한 감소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객단가와 ROAS의 관계입니다. 광고 집행에서 객단가 또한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객단가가 높을수록 같은 전환율에서 더 높은 매출이 발생하면서 ROAS가 개선이 됩니다. 하지만 객단가가 높으면 진입장벽이 생겨서 전환율이 낮아지고 결국 ROAS 또한 같이 낮아질 수도 있게 됩니다. 반대로 객단가가 낮으면 전환율 자체는 끌어올릴 수 있지만 광고비에 대비한 매출액이 낮아 ROAS가 떨어질 수도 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상품의 적정 단가를 찾는 것이 1순위이고 동시에 묶음 상품을 구성함으로써 구매 객단가를 높이는 것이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 cpc, 객단가, ROAS를 균형 있게 맞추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cpc 조정 전략입니다. 경쟁이 과열된 키워드는 CPC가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큰데요. 너무 높은 CPC를 감당하기 어렵다면 다른 채널로 분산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클릭률이 높아지면 같은 예산으로 더 많은 트래픽을 확보할 수 있어서 CPC를 절감할 수 있고, 크리에이티브 최적화나 타겟 세분화 등의 방법을 통해 질을 높이면서도 전환율을 유지하며 CPC를 낮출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객단가 조정 전략입니다. 객단가가 너무 낮으면 번들 상품, 세트 할인, 추가 구매 유도 등의 upselling 전략을 통해서 구매 객단가를 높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무료 배송의 기준을 설정해서 객단가를 높이는 방법도 있고, 또는 구매 주기가 짧은 상품이라면 retargeting 광고를 적극 활용하는 것 또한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로는 ROAS 극대화 전략입니다. CPC를 너무 낮추려고 하기보다 광고 효율이 좋은 타겟에 적절한 비용을 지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객단가를 무작정 올리는 것보다는 적절한 가격대에서 전환율과 재구매율을 함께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PC, 객단가, ROAS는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지표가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는 관계입니다. 광고 운영에서는 한 가지만 집중적으로 최적화하기보다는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면서 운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적의 조합을 찾기 위해 지속적인 A/B 테스트와 데이터 분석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